안녕하세요, 서학개미 여러분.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아니 어쩌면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는 기업 하나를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바로 에이더 홀딩스인데요. 이 회사를 보면 한쪽에서는 AI 기반의 혁신 기업이다, 엄청난 성장이 기대된다고 하고요. 다른 한쪽에서는 이거 심각한 사기다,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이라고 말합니다. 평가가 정말 극과 극이죠. 과연 진실은 무엇일지 저희가 확보한 자료들을 바탕으로 지금부터 하나씩 샅샅이 뜯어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 회사의 핵심 기술, 바로 감성 분석이라는 개념부터 간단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이게 뭐냐면요, 인공지능, 그러니까 AI를 이용해서 뉴스 기사나 소셜미디어 같은 엄청난 양의 글들 속에서 사람들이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어떤 의견을 가지고 있는지를 뽑아내는 기술이에요. 아주 쉽게 말해서 시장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전반적인 분위기나 기분을 데이터로 읽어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로 이 감성 분석 기술이 오늘 우리가 살펴볼 에이더 홀딩스의 심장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종목 티커는 ATHR이고요. 이 회사는 AI 기술에다가 20년 이상 경력을 가진 전문가들의 분석을 더해서 투자자들에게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정보를 제공하겠다고 나선 거죠. 그 중심에 있는 게 바로 sentimentradar.com이라는 플랫폼입니다. 2025년 4월에 나스닥에 상장했으니까 정말 따끈따끈한 신상 주식인데 과연 이들의 야심찬 비전은 현실이 될 수 있을까요? 좋습니다. 그럼 먼저 이 회사를 긍정적으로 보는 쪽, 이른바 bull case부터 한번 제대로 파고들어 보죠. 도대체 투자자들은 에이더 홀딩스의 어떤 점에 그렇게 열광하는 걸까요? 이 강세론에 불을 지핀 것 중 하나가 바로 리치필드 힐스 리서치라는 독립 리서치 기관의 보고서입니다. 여기서 에이더 홀딩스에 대한 분석을 처음 시작하면서 매수 의견을 냈고요. 목표 주가로 무려 10달러를 제시했습니다. 당시 주가랑 비교하면 거의 80%, 정확히는 79%나 더 오를 수 있다고 본 거예요. 이런 구체적인 목표 주가는 시장의 기대감을 한껏 끌어올리기에 충분했죠. 그리고 바로 이 숫자 456%, 이게 투자자들의 가슴을 뛰게 만드는 바로 그 숫자입니다. 뭐냐면요, 2026년에 예상되는 에이더의 매출 성장률 전망치예요. 1년 만에 매출이 4.5배 이상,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늘어날 거라는 예측이죠. 사실 이런 엄청난 성장 가능성 때문에 많은 투자자들이 지금 당장의 손실이나 여러 가지 위험에도 불구하고 이 주식을 주목하고 있는 겁니다. 아니, 그럼 이 456%라는 어마어마한 성장은 대체 어디서 나온다는 걸까요? 회사가 내세우는 성장 엔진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는 알파엣지 미디어라는 자회사를 통해서 주식이나 암호화폐 관련 뉴스레터 사업을 키우는 거고요. 둘째는 기관 투자자들을 위한 데이터 서비스, 데이터엣지 API를 새로 출시하는 겁니다. 셋째는 당연히 핵심 플랫폼인 sentimentradar.com의 구독자를 늘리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에이더랩스라는 R&D 부서에서 계속해서 기술을 발전시키는 겁니다. 이 네 바퀴가 다 잘 굴러가게만 한다면 정말 폭발적인 성장이 가능하다는 게 이들의 청사진인 거죠.
강세론자들은 재무 상태에서도 긍정적인 면을 찾아냅니다. 일단 빚이 하나도 없어요. 부채 비율 0%. 이건 정말 대단한 거죠. 그리고 매출 총이익률이 68%로 아주 높고 IPO로 확보한 현금 510만 달러, 우리 돈으로 한 60억 원이 넘는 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당장 돈을 못 벌어도 앞으로 몇 년은 자금 걱정 없이 성장에만 투자할 수 있는 든든한 실탄을 확보했다는 뜻이거든요. 물론 아직 적자고 운영비는 너무 많이 나가고 순손실도 기록 중이라는 약점이 있지만 강세론자들은 이 모든 걸 미래를 위한 투자 과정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모든 장밋빛 이야기에는 날카로운 가시가 숨어 있는 법이죠. Aether Holdings의 이야기는 여기서 180도 바뀝니다. 지금부터는 이 기업의 아주 어두운 이면, 굉장히 치명적인 의혹들을 담고 있는 베어 케이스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정말 드라마틱합니다. 2025년 4월에 4달러 30센트로 화려하게 상장했죠. 근데 불과 한 달 만인 5월에 주가가 19달러 69센트까지 4배 넘게 폭등합니다. 그야말로 축제 분위기였죠. 하지만 7월 공매도 리포트라는 폭탄이 터지면서 모든 게 산산조각 납니다. 주가는 그야말로 수직 낙하해서 9월에는 상장가 수준인 4달러 51센트까지 떨어져요. 성공적인 IPO 이후 딱 3개월 만에 천국과 지옥으로 오간 겁니다. 당시 주가를 폭락시킨 공매도 리서치 기관 BMF 리포트가 쓴 표현을 보세요. 수위가 정말 살벌합니다. 우리는 에이더가 사기에 기반한 IPO라고 믿는다. 이건 시한폭탄이다. 그냥 뭐 사업성이 좀 의심된다, 고평가됐다 이런 수준의 비판이 아니에요. 회사 자체가 사기라고 아예 뿌리부터 잘못됐다고 저격한 겁니다. 시한폭탄이라는 단어는 투자자들한테 엄청난 공포감을 주기에 충분했죠. 이게 그냥 막연한 비난이 아니었습니다. 아주 구체적이고 심각한 주장들을 내놓았어요. 첫째, 이 회사가 사실은 유령 회사를 통해서 funny stock promoter라고 불리는 전과가 있는 주가 조작 세력에게 지배당하고 있다. 둘째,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에 낸 서류들이 조작됐다. 셋째, 내부자들이 법으로 정해진 보호회수 기간을 어기고 뒤로 몰래 주식을 팔아치웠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신들이 가진 VR이나 AI 기술 수준을 너무 부풀려서 홍보했다는 겁니다. 이 중에 단 하나만 사실이어도 회사 문 닫아야 할 수도 있는 엄청난 혐의들이죠.
그런데 투자자들의 불안을 더 키운 건 이런 외부 공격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회사 내부에서도 뭔가 문제가 있다는 신호가 나왔거든요. 공매도 리포트가 나오고 한 달 뒤인 8월에 회사가 공식적으로 발표한 2분기 실적 보고서에 새로운 위험 요인이 슬그머니 추가된 겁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경영진 간의 분쟁이 있다. 그리고 내부 조사가 진행 중이다.
회사가 스스로 우리 지금 집안 시끄럽습니다라고 투자자들에게 경고한 셈이니 공매도 리포트의 주장에 더 힘이 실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자, 이렇게 완전히 상반된 두 가지 이야기. 그럼 우리는 이걸 어떻게 종합적으로 봐야 할까요? 숫자는 거짓말을 잘 안 하니까요. 실제 데이터들을 보면서 이 희망과 절망이 어떻게 숫자에 녹아 있는지 구체적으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 재무 요약표 하나에 이 회사가 처한 모순적인 상황이 그대로 다 담겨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2026년 예상 매출을 기준으로 한 주가 매출 비율 PS는 3.21배로 비슷한 다른 회사들보다 42%나 싸게 거래되고 있어요. 이건 저평가됐다는 강세론의 근거가 되죠. 부채가 0%인 점이나 매출 총이익률이 68%로 높은 것도 아주 좋습니다. 그런데 바로 아래를 보면 자기자본 이익률 ROE는 마이너스 150%, 자기 돈을 엄청나게 까먹고 있다는 뜻이고요. 2분기 순손실은 101만 달러로 작년보다 손실폭이 114%나 더 커졌습니다. 이처럼 하나의 표 안에 엄청난 기회와 심각한 위험이 같이 들어있는 겁니다.
이런 불확실성은 온라인 여론에서도 그대로 드러납니다. 저희가 X, 그러니까 옛날 트위터에서 이 회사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을 분석해봤는데요. 사기다, 위험하다 같은 부정적인 이야기가 60%를 차지했고요. 사야 한다, 저평가됐다 같은 긍정적인 이야기는 40%에 그쳤습니다. 현재로서는 시장의 의심이 기대감을 더 크게 짓누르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대목이죠.
이 모든 걸 종합해보면 결국 투자자들은 아주 근본적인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최종 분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 딜레마의 현실적인 결과가 바로 이 극심한 주가 변동성입니다. 52주 최고점은 19달러 69센트였는데 최저점은 4달러 51센트까지 곤두박질 쳤습니다. 현재 주가는 바닥 근처인 5달러 60센트 부근에 머물러 있고요. 고점과 비교하면 70% 이상 주가가 날아간 상태입니다. 이처럼 엄청난 기대와 심각한 의심이 부딪히면서 주가는 투자자들의 심리를 그대로 보여주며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앞에는 이렇게 명확한 두 개의 선택지가 놓여 있습니다. 왼쪽의 기회 측면을 보면 AI 감성 분석이라는 미래 유망 시장의 선두주자가 될 수 있는 잠재력, 456%라는 그야말로 미친 성장률, 목표 주가까지 80% 가까이 오를 수 있는 상승 여력, 그리고 동종업계보다 싸다는 매력이 있죠. 하지만 오른쪽의 위험 측면을 보면 아직 아무것도 해명되지 않은 치명적인 사기 의혹, 계속해서 불어나는 적자, 최악의 경우 SEC 조사를 받고 상장 폐지될 가능성, 그리고 살벌한 주가 변동성과 부정적인 시장 여론이 버티고 있습니다.
결국 이 모든 분석은 단 하나의 핵심 질문으로 돌아옵니다. Aether Holdings는 지금이 바겐세일 기간인 획기적인 혁신 기업일까요? 아니면 정말로 폭발을 앞둔 시한폭탄일까요? 저희는 오늘 저희가 확보한 자료를 바탕으로 양쪽의 주장과 근거를 모두 보여드렸습니다.
최종적인 판단과 결론은 투자자 여러분 각자의 더 깊은 리서치와 분석을 통해 내리셔야 할 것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